성경이 기록된 순서를 보면은 이제 솔로몬이 왕이 된 경위가 제일 앞부분에 나오고, 그 다음에 솔로몬의 그 지혜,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신 그 대목이 나오죠. 그리고 나서 이제 성전이 건축되는 그 굉장히 긴 내용이 성경에 언급되어 있습니다. 성전의 외벽 공사를 마치고, 그리고 내부 인테리어를 마치고, 내부 집기들을 다 모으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언약궤를 넣은 장면이 어제 말씀에 있었습니다. 언약궤를 성전에 안치하자마자 구름이, 빽빽한 구름이 성전에 가득 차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성전은 완벽하게 준비가 되었습니다. 완전히 준비가 되었으니까 솔로몬은 무엇을 해야 될까요? 백성들을 소집해서 이 성전을 내가 왜 지었으며 이 성전의 역할은 무엇이며 너희들은 성전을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 그러한 것들을 좀 설명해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일종의 축사가 되는 것입니다. 축사를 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교회도 건축하고 입당 예배나 헌당 예배나 이런 것을 드리게 되면은 교회에서는 큰 잔치가 됩니다. 그래서 외부에 많은 목사님들도 초청하고 그래서 다채로운 행사를 하게 됩니다. 내부적인 행사도 있고 뭐 설교도 있고 축사도 있고 특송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행사를 하게 됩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솔로몬도 이제 성전을 완공하고서 백성들을 소집해서 축사를 하게 됩니다. 백성들을 축복하는 그런 내용의 연설을 하고, 이제 내일 말씀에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도를 올리는 것이죠. 백성들에게는 축사를 하고 하나님께는 기도를 올립니다. 하나님, 이 성전이 이렇게 사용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성전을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고 이 성전에서 기도하는 모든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솔로몬은 백성들에게 축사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3절에 내가 참으로 주를 위하여 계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 소이다 하고 주를 위하여 계실 성전이라고 하였습니다. 주님께서 성전에 계실까요? 그리고 솔로몬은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라고 이야기했는데요. 하나님께서 정말 성전 안에 계신 것일까요? 이 솔로몬의 이 한마디가 굉장히 큰 오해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마치 뒷방 노인처럼 하나님을 성전 안에 가두어두고 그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고 영원토록 우리를 보호하실 것이니까 이 성전은 절대로 무너지지 않고 예루살렘은 절대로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헛된 믿음이 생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 말기에 그들은 지금 바벨론이 막 침략해 들어오는데도 불구하고 에이 설마 예루살렘이 함락되겠어? 설마 성전이 무너지겠어? 그렇게 생각하면서 그들의 행실을 고치지 않고 여전히 우상숭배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솔로몬의 말 한마디는 굉장히 의미 있는 말이기도 한데 오해를 불러일으키기 딱 좋은 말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솔로몬도 하나님께서 성전 안에 계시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사실을 이미 잘 알고 있었습니다. 내일 본문인데요. 8장 27절에 보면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 이오리이까. 하늘의 하늘들이라도 하나님을 용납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주께서 이 땅에 계시며 내가 건축한, 인간이 건축한 그 건축물에 하나님께서 계시겠습니까? 솔로몬도 그 사실을 잘 알았습니다. 하나님은 땅에 계시는 분이 아니신데 그러면 솔로몬이 말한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라는 것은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그것은 그곳에 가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저를 만나려면 어디로 오시면 될까요? 뭐 직장에서 퇴근한 다음에야 저희 집으로 오시면 되겠죠. 저를 만나려면 저희 집으로 오시면 되고 아니면 교회로 오셔도 되고, 제가 예를 들어 성도님들을 만나려면은 성도님들 댁으로 찾아가면 되겠죠. 구약의 성도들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어떻게 하면 되었을까요? 어디로 가면 되었을까요? 성전으로 가면 되었습니다. 성전에 가서 기도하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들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는 의미로 솔로몬이 말한 것입니다. 성전은 하나님께 제사 지내는 곳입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므로 제사의 첫 번째 목적은 죄의 용서입니다. 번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죄와 관련된 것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는 딴 곳에서는 제사가 안 됩니다. 오직 성전에서만 제사를 드릴 수 있게 되었고 성전에 가서 모든 죄를 용서받을 수 있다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생각했던 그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고 문제가 회복되는 장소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구약에서는 이렇게 하나님을 만나는 특별한 장소가 있었습니다. 그 외에서는 어느 곳에서도 제사를 지낼 수 없었고 하나님 앞에 기도조차도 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성전은 하나님께서 거주하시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는 통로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도 아무 때나 되는 것은 아니죠. 나중에 솔로몬이 문제가 있을 때 너희들은 성전에 와서 기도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공식적으로는 1년에 딱 한 번 대제사장이 속죄일에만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의 죄를 위해서 속죄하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구약시대만 해도 하나님께 나아가는 데는 많은 제약이 있었습니다. 아무나 안 되고 아무 때나 안 되고 어느 곳이나 안 되고 많은 제약이 있었으나, 그러나 신약에 와서는 그런 모든 제약이 철폐되었습니다. 다 사라졌습니다. 언제 사라졌을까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십자가에서 못 박히실 때 성전의 휘장이 찢어짐으로 말미암아 지성소와 성소의 구분이 없어지고 그것은 상징적으로 지성소가 열렸다는 뜻이고 누구나 아무 때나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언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나요? 아무 때나. 어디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나요? 어디서나. 사실 집에서 기도해도 괜찮습니다. 직장에서 기도하셔도 되고 교회에서 기도하셔도 되지만, 그러나 교회가 분위기가 좋잖아요. 일단 기도하기에 가장 좋은 분위기가 되어 있고, 그래서 교회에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뿐이지 사실은 아무 데서나 기도해도 되는 것입니다. 구약시대 때 사람들은 성전에 대한 오해가 있었듯이 엘리 제사장 때도 그런 오해가 있지 않았었습니까? 그들은 전쟁에 나가서 블레셋과 전쟁에서 1차 전투에서 패했는데, 아, 우리에게 언약궤가 없어서 그런가 보다. 언약궤를 들고 나가면 우리가 이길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성소 안에 비치되어 있는 그 언약궤, 그 언약궤는 막 아무 때나 이렇게 꺼내고 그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반드시 지성소 안에만 있어야 되는 것인데, 그런데 그 언약궤를 꺼내가지고 전쟁터에 들고 나가서 전쟁을 했는데 더 크게 졌죠. 완전히 대패했습니다. 엘리의 두 아들도 죽고, 그 소식을 듣고 엘리 제사장도 넘어져가지고 목이 부러져서 죽고, 그것은 헛된 믿음입니다. 언약궤는 미신도 아니고 부적도 아닙니다. 문제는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가, 하나님의 실제 임재가 가장 중요한 것인데 그들은 그것을 생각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성전도 마찬가지죠. 성전은 미신도 아니고 부적도 아닙니다. 성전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통로일 뿐이고, 이제는 우리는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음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드려야 할 것입니다. 솔로몬은 이 어마어마한 성전을 건축해놓고 내가 이루었다 하고 자신의 위업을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성전을 통해서 자신의 이름이 높아지고 알려지기를 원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사실 성전은 솔로몬의 업적이라기보다는 솔로몬의 헌신에 가까웠습니다.
아버지께서 소원했던 그것을 자기가 이루었던 것이고 또 하나님을 위한 헌신이기도 하고 백성을 위한 헌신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로서 또 백성들이 죄를 용서받고 하늘의 복을 받는 장소로서 생각했습니다. 성전 건축을 마치고 나서 솔로몬이 1장 기도를 하게 됩니다. 내일 부분에서부터 나오는 그 기도의 내용이 바로 그것입니다. 무슨 죄를 지었건 무슨 문제가 있건 이곳에 와서 기도하는 내용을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하는 것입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용서와 회복이 임하는 장소였던 것입니다. 비록 자신이 성전을 지었지만 그것은 자신의 소원대로 또는 자신의 의지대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된 것뿐입니다. 그래서 15절 후반절에 보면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입니다. 내가 한 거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20절에도 보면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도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그 언약을 이루셨다는 것이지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뭔가 내가 좀 자랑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뭔가 일이 이루어졌더라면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해야 됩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죠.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우리는 모두가 무익한 종입니다. 하나님 앞에 아무 자격 없는 사람들이고 내세울 것 없는 사람들이고 심지어 사람들이 보기에 뭐 위대한 일을 하고 좀 성공적인 업적을 했다 할지라도 그것은 내 능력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인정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단 한 번도 다윗이나 솔로몬에게 성전 건축을 명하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백성에게 또 솔로몬 왕에게 다윗에게 내가 너를 왕으로 세웠으니까 너도 나를 위해서 뭔가 해야 되지 않겠니? 이런 요구를 하시는 분이실까요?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정말 다윗에게 원하셨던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16절 후반절의 끝부분에 나오죠. 다만 다윗을 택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노라 하신지라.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 그 다윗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다스려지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것뿐입니다.
하나님께서 목장에서 양을 치던 다윗을 불러다가 왕을 삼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감동하셨던 것은 다윗의 성실성이었습니다. 다윗이 양떼를 돌보면서 그 맹수와 사자와 곰과 맞서 싸우면서 자기의 목숨을 걸고 그 어린 양떼들을 지키는 모습을 보시고 그 다윗에게 감동되셨던 것이죠. 저 정도면 내 백성 이스라엘을 맡겨도 되겠다. 그런 마음이 들어서 그 초장에 있는 다윗을 불러다가 하나님의 양떼 이스라엘 백성들을 맡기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의 가장 큰 사명은 하나님의 양떼 이스라엘 백성을 잘 돌보는 것입니다. 자기가 양치기였을 때 그 성실성과 충성심을 다해서 그 백성을 잘 돌보는 것이 다윗의 의무였고, 하나님은 그런 의무 때문에 다윗을 불렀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건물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소중하게 생각하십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명령을 잘 지키고 또 복받는 백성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유일한 소원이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다 똑같은 부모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부모가 되면 자식들이 다 잘 되고 형통하고 또 신앙이 좋고 하나님을 잘 섬기기를 그렇게 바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바울도 고린도 성도들에게 편지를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고린도 교회를 이제 방문할 예정을 하면서 그들이 그 예루살렘 성도들을 돕기 위한 구제 헌금을 모아놓기를 바랐어요. 그런데 마치 모양새가 돈 거들어 가는 사람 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오해를 풀기 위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라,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기를 준비하였으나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하리라. 내가 구하는 것은 너희 재물이 아니요 오직 너희니라. 바울이 바랬던 것은 그냥 헌금이나 해주고 그 사역비나 보내주고 성도들이 그러기를 원했던 것이 아니라 정말 고린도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합당한 그런 올바른 성도들이 되기를 바랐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소원을 거부하셨습니다. 원래 성전을 짓는 것은 다윗의 마음이었었고 소원이었지만 다윗에게서는 거부하셨습니다. 그러나 다윗 그 자체를 거부하신 것은 아닙니다. 그 마음을 받으셨죠. 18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네 아버지 다윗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네게 있는 것이 좋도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셨다는 거예요. 비록 그 건물을 짓기를 허락하지는 않으셨지만 다윗이 그런 하나님을 위한 열정과 소원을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매우 기뻐하시고 흡족하셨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그 마음을 받으셨다는 것이죠.
마음이 먼저입니다. 마음이 우선입니다. 마음이 먼저 열납되어야 내가 드리는 헌신과 그 모든 제사도 열납되는 것입니다. 가인의 제사는 열납되지 않았죠. 하나님께서 가인을 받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마지못해 예배를 드릴 수도 있죠. 신앙의 초기에는 그럴 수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또 고린도 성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죠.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이요 없는 것은 받지 아니하시리라. 이것이 고린도 성도들에게 헌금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많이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많건 적건 각자 형편대로 마음이 내키는 대로 그 정도 하면 충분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서 헌금 얘기를 잘 많이 안 하는 편이기는 한데요. 가끔마다 할 때가 있기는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헌금할 때 제가 참 좋아하지 않는 형태의 헌금이 하나 있는데, 저 어렸을 때부터 많이 들었거든요. 일종의 약속 헌금이라는 거예요. 건축할 때 성도들의 그 정말 정성 어린 헌금으로 건축이 이루어지고 예배당 확장이 이루어지고 그렇게 되는데, 일단 가진 게 없으니까 내가 얼마 하겠습니다 하고 약정 헌금하고 약속 헌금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별로 사실 좋아하지 않아요. 이 말씀 때문에 그러는데요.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이요 없는 것은 받지 아니하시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없는 것조차 요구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약속 헌금이라는 것이 나에게 없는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고 지금 약속하고 결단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하는데, 성도님들의 믿음대로 하세요. 그래도 하시려면 그거 뭐 어쩌겠어. 그것이 헌신이라면 그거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솔로몬은 이 마지막으로 이런 이야기를 하죠. 21절에 보면, 내가 또 그곳에 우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 그들과 세우신 바 여호와의 언약을 넣은 궤를 위하여 한 처소를 설치하였노라. 여호와의 언약을 넣은 궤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궤일까요? 언약궤이죠. 이게 언약궤입니다. 성전의 핵심은 바로 언약궤였습니다. 그리고 성전은 이 언약궤를 보관하는 그냥 보관 장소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언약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내가 성전을 건축하였지만 이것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루어진 것뿐이고, 그리고 솔로몬의 통치 이념 자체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8장 23절 말씀에 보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에 대한 오해를 좀 버려야 되는데, 기도는 내 소원을 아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붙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셨으니까 그 말씀을 이루어 주옵소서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저는 요즘 성령 충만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주님께서 명령하여 주셨고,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하셨으니까 딱 합쳐놓으면 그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 내가 성령 충만을 구하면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을 주실 줄 믿습니다. 살다 보니까 성령 충만한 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왜냐하면 내 뜻대로 내 의지대로 잘 안 되니까. 또 하나님 앞에 지혜를 달라고 구하고 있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하나님의 언약이지 않습니까? 제가 요즘 또 느끼는 것 가운데 나는 왜 이렇게 어리석고 무식한가, 여전히 실수하고 여전히 잘못이 많고 나는 참 지혜가 없구나, 그런 생각을 정말 뼈저리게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지혜를 달라고 구하고 있는데 그것이 다 성경에 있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구하라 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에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구합니다. 하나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우리의 성도님들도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고 꼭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반드시 이루어 주시리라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에게 솔로몬의 연설을 통하여서 귀한 말씀을 들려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기도할 때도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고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솔로몬은 성전을 완공하였고 그것이 하나님의 언약대로 된 것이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솔로몬은 거기에 전혀 공로의식도 없었고 업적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저희도 이와 같이 마땅히 하여야 할 일을 다 한 이후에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고 고백하는 백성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